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가족센터와 함께하는 통합수업 이 학년 이 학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물 주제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도 힘차게 수업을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은 인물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오늘은 인물 시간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나만의 배움 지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인물이라고 하니까 일단 주변 사람들이 먼저 떠올랐어요. 음, 내 주변 인물들은 음, 우리 집에는 가족들, 부모님, 형제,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 같은 친척들이 있고, 학교로 간다면 친구나 선생님 같은 주변 인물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주변 인물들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 겁니다. 그 영향 속에는 소중한 가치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인물이라고 하면 위인들도 있을 겁니다. 음, 세종대왕, 유관순, 장영실처럼 아주 위대하고 훌륭한 분들이죠. 자, 그럼 우리 이런 위인들을 직접 조사해 볼 수 있겠네요. 책이나 인터넷을 이용할 수도 있고 기념관에 직접 가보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인물 시간에도 역시 안전이나 놀이, 노래 같은 즐거운 활동들도 함께 해보면 좋겠네요. 여기에 적혀 있는 것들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공부하고 싶은 것들이 더 있다면 추가로 적어서 나만의 배움 지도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공부 주제는 다양한 인물을 찾아봐요입니다. 중심 주제는 인물입니다. 학습 목표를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내 주변의 인물을 찾아보고 마음을 전해봅시다. 준비물은 색연필, 사인펜, 가위, 풀, 줄넘기입니다. 첫 번째로 나에게 영향을 준 인물을 소개해 봅시다. 여러분에게 영향을 준 인물은 누가 있나요? 음, 가족 중에 있을 수도 있고, 친구들 중에 있을 수도 있고, 혹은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직접 만나보지는 못했지만 내가 좋아하는 티비 속 연예인일 수도 있고, 음, 혹은 책 속에서 만난 위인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재미있는 그림책이나 동화책 속의 주인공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에게 영향을 준 인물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선생님은 제일 처음 할머니가 떠올랐어요.
음, 선생님 할머니는 선생님 그림처럼 뜨개질을 아주 잘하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뜨개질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할머니 덕분에 뜨개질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나에게 준 영향이 어떤 건가 생각해보고 간단하게 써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나에게 영향을 준 인물을 그리고 그 인물이 나에게 준 영향을 간단하게 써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마음을 전해요입니다. 먼저 우리 다양한 가치말을 알아보고 빙고놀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배려, 감사, 우정, 친절 같은 감, 가치말 열여섯 가지를 넣어두었습니다. 옆에 빙고판이 있으니까 여기에 옮겨 적고 놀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혹시 이 중에서 여러분 가치말 중에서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말이 있나요? 음, 선생님 생각에는 아마 다른 것들은 다 많이 들어보았을 것 같은데 그 중에 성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성실이 어떤 뜻일까요? 맞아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음, 자기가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어, 게으르게 행동하지 않고 꾸준히 차근차근 해가, 해나가는 것을 우리 성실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겸손은 어떤 뜻일까요? 겸손은 맞아요. 잘난 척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런 단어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가치말로 빙고놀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방금 우리가 찾아본 가치말을 가지고 우리 가치를 품은 무궁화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런데 그 무궁화 꽃에 어울리는 사람, 아주 훌륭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내 주변 인물을 먼저 찾을 겁니다. 먼저 자기 자신을 사-, 떠올렸을 때 어울리는 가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 선생님은 성실이 생각났는데, 왜냐하면 선생님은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자기한테 어울리는 가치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 나 말고 내 주변 사람 중에 어, 나 무궁화 꽃을 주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음, 선생님은 선생님의 언니가 생각났는데 그 이유가 선생님의 언니는 용기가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다투어도 언니는 용기 있게 항상 먼저 사과를 해줘요. 근데 그건 진짜 용감해야 할 수 있는 거 알죠? 음, 사실 먼저 사과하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유도 적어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함께 무궁화 꽃을 접어보도록 합시다. 지금부터는 무궁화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도움자료 삼에 있는 종이를 오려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작은 정사각형 종이가 네, 여섯 장 나옵니다. 자, 먼저 꽃잎을 같이 접어볼게요. 분홍색과 흰색 면이 있는데 우리는 분홍색 꽃잎이 될 겁니다. 흰색이 보이도록 놓고 먼저 세모로 접습니다. 우리 종이 접기를 할 때는 끝점을 잘 맞추고 손톱으로 꼭꼭 다림질을 해줍니다. 손톱으로 하는 게 힘들면 우리 풀 끝부분 같은 것을 이용해도 됩니다. 한번 접었다가 펴고 이 상태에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볼게요. 아이스크림 접기는 여기 있는 끝부분이 가운데 선에 맞도록 접는 방법입니다. 역시 손다림질, 반대쪽도 똑같이 손톱으로 다림질을 충분히 해주고 그 다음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아랫부분이 위쪽에 있는 끝부분에 닿도록 접어 올려줍니다. 역시 똑같이 손다림질. 자, 이렇게 하면 꽃잎 한 장이 완성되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끝부분 하나, 둘, 셋 뾰족한 부분들을 살짝 접어줄 거예요. 그런데 그 부분을 접기 전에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우리가 다리를 올린 부분에 풀칠을 해서 조금 튼튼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요렇게. 그 다음 뾰족한 부분 세 군데를 안으로 접어서 꽃잎 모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고 꽃잎 한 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네 장도 접어줄게요. 먼저 세모로 접고 다시 펼쳐서 아이스크림 접기, 손다림질, 아이스크림 접기 한 뒤에 다리를 올리기, 다음 풀칠 해주기, 그리고 뾰족한 세 군데에 접어내리기. 이런 부분도 다 손다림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완성. 자, 빠르게 접어볼게요. 그래서 꽃잎 다섯 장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무궁화 가운데에 들어가는, 어, 수술 부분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세모로 한번 접습니다. 역시 손다림질 열어주고 똑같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와, 우리 이제 아이스크림 접기의 달인이 되겠는걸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 한 번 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똑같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음, 우리 아까 전에는 이쪽 부분 다리를 올렸는데 이번에는 흰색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줄 겁니다. 자, 여기도 조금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풀칠을 해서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면 네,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만든 꽃잎과 함께 연결하면 되는데요. 꽃잎은 다섯 장의 꽃잎이 이렇게 모여져야 되겠죠. 이렇게 일 번 꽃잎과 이 번 꽃잎을 먼저 연결합니다. 끝쪽에만 풀을 칠해서 이렇게 붙이는데 이 번 꽃잎을 약간 기울여서 붙여야 나중에 꽃이 서로 모이겠죠, 꽃잎이. 그 다음 이 번 꽃잎에도 풀칠, 어, 삼 번 꽃잎을 옆으로 붙여줍니다.
붙이면서 조금씩 각도를 조절해 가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 꽃잎에 풀칠을 해서 사 번 꽃잎을 연결합니다. 자, 사 번 꽃잎까지 연결하고 나서 이제 오 번 꽃잎을 붙이면서 어, 어떻게 붙여야 자연스럽고 예쁜가 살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 번 꽃잎에도 풀칠을 하고 일 번 꽃잎에도 풀칠을 해서 오 번 꽃잎을 붙입니다. 이렇게. 그다음 가운데 이제 구멍이 있어서 여기로 수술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보면 끝까지 들어가더라도 약간 헐렁거리거나 빠질 수 있으니까 뒷면에 풀칠을 할게요. 이, 이 부분 노란색에 풀칠을 하면 되겠네요. 자, 자리를 잘 찾아보고 예쁜 자리를 이렇게 해서 무궁화가 완성되었습니다. 방금 접은 무궁화 꽃에 여러분이 찾은 가치를 적어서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전달해 보도록 합시다. 내 주변의 고마운 인물들을 떠올리며 사랑의 마음을 들어봅시다. 노래를 여러 번 듣고 익숙해지면 따라 불러봅시다. 오늘의 안전은 자동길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자동길이라는 말을 들어보았나요? 마트나 공항에 있는 움직이는 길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무빙워크라고도 부릅니다. 우리 자동길을 이용할 때 보면 그 주변에 이런 안전 붙임 딱지들이 있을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오늘 한번 찾아봅시다. 자, 첫 번째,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네, 손잡이를 잡고 있네요. 맞아요. 손잡이를 꼭 잡으세요. 자동길은 움직이는 길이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도록 손잡이를 잡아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는, 오, 여기 선이 있고 그 안에 발자국이 있네요. 맞아요. 안전선 안에 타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어, 이때까지는 안전, 안전 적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위험입니다. 뭐가 위험하다는 걸까? 무엇을 하지 말라는 걸까? 맞아요. 걷거나 뛰지 않습니다. 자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 우리 오늘 살펴본 자동길 안전 붙임 딱지를 잘 기억해 두었다가 우리도 자동길을 이용할 때 이 안전수칙을 잘 지키면서 타도록 합시다. 오늘의 놀이는 폴짝폴짝 줄넘기입니다. 줄넘기의 기본 동작을 익혀봅시다. 미션 세 가지를 살펴보고 성공할 때마다 동그라미에 색칠을 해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열심히 공부한 여러분들을 칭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